마포구 내 영세 디자인 출판업체에 활력을 불어넣고 국내외 디자인 출판 산업을 이끌어 나갈 전문 기업을 양성하는 데 이바지하고자 DPPA 우수 콘텐츠 지원 사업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10월 12일부터 26일까지 접수받고 있으니 관심 있는 주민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마포구 디자인 출판진흥협의회는 마포구 내 소규모 디자인 업체와 출판사의 우수 아이디어를 발굴하기 위한 DPPA 우수 콘텐츠 지원 사업 공모를 시작합니다. 참신하고 독창적이면서 상품화가 가능한 디자인 콘텐츠와 학술, 교양, 문학 등 다양한 분야의 도서 원고가 공모 대상이며 각 부문에서 한 개의 작품씩 우수 콘텐츠를 선정해 제품 실현화 비용의 80%를 지원합니다. 마포구에 소재한 소규모 디자인 업체와 1인 출판사라면 누구나 지원 가능하며 공모 신청 기간은 2015년 10월 12일부터 10월 26일까지입니다. 공모를 희망하는 자는 신청서를 다운로드해 작성하여 제출 서류들과 함께 마포디자인 출판진흥지구협의회 사무국으로 우편 제출 또는 직접 방문 제출 바랍니다. 접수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마포 디자인 출판진흥지구협의회 사무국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